자, 두 번째. 아, 두 번째가 아니지. 어딨어? 맞냐? 맞지? 응, 두 번째 보자. 주어진 글 다음에 이어질 순서로 가장 적절한 거지. 자, 스테판 콜버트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누구냐면 얘야. Political satirist, satirist에 가서 이게 무슨 뜻이야? 풍자가입니다. 그냥 풍자가 단어 정도 외워놔라. 자, 정치적 풍자가인 스테판 콜버트는 그리고 정치적 풍자가 이제 또 뭐래? 호스트, 주인이라는 뜻도 있고 어떤 사회자라는 뜻도 있죠. 됐죠? 콜버트 리포트의 어떤 사회자, 진행자인 스테판 콜버트는 commented, 언급했다. 주어, 동사. 확인했니? 언급했어. 무엇을 언급했어? During an interview, 인터뷰 동안에, 인터뷰 동안에 말을 했대. 무엇에 대해서? On the importance, 중요성에 대해서. 무엇에 대한 중요성? 웃음에 대한 중요성. In tense times 뭐야? 긴장된 순간에서의. 됐습니까? 긴장된 순간에서의 웃음의 중요성에 대해서 인터뷰 도중에 말을 했대. 됐죠? 그러면 여기서 궁금한 게 생겨야 돼. 뭐? 긴장된 순간에 웃는 게 뭐가 중요하냐? 뭐래? You can't laugh. 너는 웃을 수 없다. 그리고 뭐 할 수 없다? Be afraid. 걱정할 수 없다. 두려워할 수 없다지. 어떻게? At the same time. 동시에. 라고 그가 말했다. 무슨 말일 것 같아, 이거? 웃으면서 불안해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러면 불안할 때 뭐 하라고 말할까? 웃어라. 여기까지 됐죠? 지금 이게 주제고 이게 요지야. 주제 요지 뭐? 불안할 때 웃어라. 왜? 웃음과 불안은 동시에 할 수 없으니까. 누가 말했다고? 이 새끼. 됐죠? 그럼 여기 나온 게 주제니까 The importance of laughter in tense times가 뭘까? 빈칸이 나오겠지. 그죠? 이되니? 그리고 이것도 뭐가 나올까? 빈칸이 나오겠지. 뭔 말인지 되지? 됐죠? 어법 설명은 나중에. 이해되지? 자, 내용 빡빡 잡아놔야 돼. 자, 계속 보자. 그리고 he'd be right. 그가 옳았다 하죠. 그가 옳았다는 게 뭐야? 맞는 말 한 거야. 즉 무슨 말이야? 긴장할 때 웃어라. 왜? 긴장과 웃음은 같이 할 수 없다. 이게 주제. 머리 딱 박혀놓고 기억해야지. 자, laughing actually 웃음은 실제로 release 뭐 한대? 방출시킨대. 자, 여기 S 붙었다 잘 기억해놓고 무엇을? 엔돌핀을 방출시킨대. 됐죠? 그러면 엔돌핀은 뭐랑 연관이 있을까? 우리가 불안을 느끼지 않는 것과 관련이 있겠지. 계속 그 주제에서 연관시켜야 돼. 됐습니까? They, 여기서 they는 누구야?
They 뭐야? 엔돌핀이야. 됐냐? 자, 이 엔돌핀들은 are released, 방출된대. 됐습니까? 야, 방출시킨다, 방출된다. 어려워? 자, 근데 여기는 능동태, 여기는 수동태지. 딱 봐도 뭔가 어법 문제 나올 것 같지 않냐? 그지 같은 학교 선생님들, 그지? 어, 선생님 욕한 거 아니다. 됐죠? 자, to mask는 뭐야? 부사, 뭐 하기 위해서? 마스크가 뭔데? 가리기 위해서. 그지? 누구한테 제일 필요해, 이거? 누구한테 제일 필요해? 누구한테 제일 필요해, 이거? 김희준이. 뭘 가려야 돼? 전체 다. 그지? 걔는 있는 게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그, 잊지 말아야 될 생명이 존재하는 그런 느낌이랄까? 음. 자, 됐습니까? 마스크 기억하면 누구 기억해라? 김희준. 김희준은 뭐 해야 돼? 가려야 돼. 그래서 마스크 무슨 뜻? 가리다. 또 김희준만 생각나는 거 아니야? 온 지문이 다 김희준으로 도배되는 거 아니야? 김희준, 김희준, 김희준. 어우, 씨발, 생각 못했지, 참. 그치? <laughs> 자, 그 엔돌핀들은 뭐 방출된다. 뭐 하기 위해서? 가리기 위해서. 무엇을 가리기 위해서? The pain, 고통을 가리기 위해서. 그럼 여기에서 the pain과 위에 말에서 똑같은 거 하나 찾으라 그러면 뭘까? 그렇지. Test time, 불안이겠지. 그러니까 웃으면 엔돌핀이 방출되고 엔돌핀은 가려 뭘? 불안함을. 말이 되지. 됐죠? 자, 그 불안이 뭔다. 그 고통이 뭔데? We are causing. 우리가 뭐 하는 거? 우리가 야기시키는 고통이야. 누구에게? 우리 자신에게. 됐죠? 자, 여기서 아, 어법 문제 나중에 할게. 그래서 내용부터. 여기서 as는 뭐야? When이야. 됐니? 뭐 할 때? 우리의 organ 하면 장기, 장기, 내장 이런 거 말하는 거야. 우리의 장기들이 are being convulsed 할 때, convulsed가 뭐냐? 경련을, 경련이 일으켜지고 있을 때, 정확히 말하면 이거야. be, being, 피피, 현재 진행의 수동태, 현재 진행하고 있다, 현재 진행의 수동은 되고 있다. 근데 when이 붙었으니까 되고 있을 때, 경련되어지고 있을 때, 경련될 때. 어렵냐? 자, be, being, 피피, 왜 뭔가 그지 같으니까 선생님 낼 수 있어, 이거. 어떻게 할까? being을 빼. 오, 씨발, 그걸 타잖아, 이거. 어떻게 할까? 이거, 이거를, 이거를 빼. 여기다가 뭐해? 여기다가 이디를 안 붙여. 뭐 이런 그지 같은 것들을 낼 수 있습니다. 모양 잘 기억해놔라. 됐죠? 자, 그 장기들이 뭐 될 때? 경련될 때, 경련을 일으킬 때.
무슨 말이 되지? 자, 엔돌핀이 방출되면 가려, 고통을 가려. 우리가, 우리, 우리가 야기시킨, 우리 스스로에게. 뭐, 우리, 장- 우리 장기가 경련, 경련을 일으킬 때. 자, 장기가 경련을 일으키면 아파, 안 아파? 아파. 근데 그거를 막기 위해서, 그 고통을 감추기 위해서 뭘 배출시킨다? 엔돌핀이 배출된다. 그 엔돌핀이 하는 일이 이런 거. 근데 그 엔돌핀이 뭐도 같이 없애주는 거야? 불안감. 그러니까 뭐 해라? 결론은? 불안할 때 웃어라. 이해되냐? 그렇다고 되게 중요하고 긴장된 순간에 웃으면 좆되는 수 있지, 그지? 내가 널 패기 일보 직전인데 하하하하 이렇게 웃어봐. 그럼 뭐야? 난 죽겠다, 난 죽겠다는 거잖아, 그지? 응. 자, 계속 봅시다. 자, we like laughing. 우리는 좋아해요. 무엇을 좋아합니까? 웃는 것을 좋아합니다. 무슨 이유로? For the same reason. 같은 이유로. 자, 같은 이유로 좋아하는데 그 같은 이유가 뭐냐면 runner likes running. 운동, 달리기 선수가 달리는 것을 좋아하는 이유야. 어, 씨발, 그게 뭐야? 모르지. 그게 뭔데? 이거야. It feels good. 그거는 기분을 좋게 한다. 자, 이 같은 이유가 뭐라고? 그것은 기분을 좋게 한다. 됐습니까? 자, 우리가 웃는 게 조, 우리가 웃는 것을 좋아하는 건 왜 그래? 우- 웃으면 기분이 좋아지니까. 달리기 선수가 달리기를 좋아하는 이유는 뭐야? 달리면 기분이 좋아지니까. 야, 이것도 갑자기 니들 의견 들어가면 안 돼. 달리기 선수가 꼭 달린다고 좋아할까? 달리기 선수가 달리는 건 오히려 싫지 않을까? 이 새끼들은 십사 년 동안 존나 뜀박질만 했을 거 아니야? 밥도 안 먹고 여자도 안 만나고 술도 안 처먹고 고- 고기만 처, 고기도 많이 못 처먹었을 것 같아. 그러면 이십사 시간 중에 밥 먹고 눈 뜨고 자고 빼고 무조건 뛰기만 했을 때 불구하고 얘가 좋을까? 안 좋은 것 같아. 백 퍼센트 그건 아닌 것 같아. 그러면 좆되는 거야. 알지? 내가 다시 한번 얘기할게. 뭐 하지 마라? 네 의견 집어넣지 마라. 됐죠? 있는 것만 봐라. 자, 같은 이유 뭐다? 이거다. 됐죠? 자, 계속 봅시다. But 나왔어. But 나왔어. 그럼 뭐 봐야 돼? 위치 확인하고 여기에 but이 나와 있다는 거 체크해야지. 단독으로 나올 수도 있고 문장 전체를 빼낼 수도 있으니까. 그러나 우리는 모두 이때 가지고 있대, 경험을. 됐습니까? 무슨 경험이야? 어, laughing, 웃음에 대한 경험을 가지고 있대. 됐어? 자, 여기에 so에 대한 형광펜. 그리고 여기 that에 괄호치고 that이라고 되어 있지. 이게 실제 지문에는 없을 거야. 여기에 형광펜. 뭐냐? So that 구문이야. So와 that 사이에 뭐가 들어간 거야? 부사. 너무 많이 웃어서 우리가 우리가 원했던 경험, 멈추기를. 그것이 그것을 멈추기를 원했던 경험.
됐죠? 자, 그러나 우리 모두는 경험을 가지고 있어. 웃음을, 웃음을 너무 많이 웃어서 우리가 그것을 멈추기를 원했던 경험. 이해되지? 자, 여기서 그것이 뭐야? 뭔데, 저게, 그것이. 아이, 옌병의 경험이 멈추네, 새끼야? 경험이 멈춰? 웃음이 멈춰야지. 우리가 원하는 웃음이 멈추기를 원했던 경험이잖아. 이해됐죠? 어. 자, because 왜냐하면 it starts to hurt. 아프기 시작하기 때문에. 됐어요? 됐어요? 자, 여기서 it은 가짜 주어. 이 to 부정사는 뭐야? 진짜 주어. 가주어, 진주어. 자, because 접속사 나왔어. 그지? 접속사가 나와 있으면 닥치고 뭐 해라? 체크해놓고 접속사 외우고 그 문장 하나 통으로 외워서 위치 기억해라. 이해됐죠? 이게 기본이야. 위치 문제를 푸는 기본. 됐니? 만약에 그거 말고 니네 선생님이 다른 걸 내셨다. 아, 씨발, 그럼 틀려, 그냥. 다른 걸 내다는 건 뭐냐면, 만약에 근거 없이 내는 경우가 있어. 가끔 가다가, 니네 학교에서. 왜 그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너무, 너무 근거를 따져서 외우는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변별력을 위해서 내신에서는 그래. 가끔 가다가 생뚱맞게 그냥 내. 앞뒤 인과관계 전혀 없는데 그냥 나와. 그런 애들은 어떻게 맞추는지 알아? 거의 지문을 외웠어. 근데 그러지 않고서는 맞추기 힘들어, 그런 문제들은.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인과관계가 조금이라도 있는 것에서 나온다. 알겠지? 내가 얘기하잖아. 만약에 그런 게 튀어나오잖아? 아, 뭐 어쩔 수 없어. 복불복이야. 근데 대부분 아마 깨어있는 선생님들은 아마 그 연결사나 관련돼서 내실 거야. 이해했지? 음. 자, 계속 보자. Like the runner, 달리기 선수들처럼 the hurt, 그 고통은 actually begun earlier. 이른 시기에 더 일찍 시작한대. 무슨 말인지 이해되냐? 자, 봐봐. 지금 우리가 앞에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우리가 웃을 때 엔돌핀이 발생하지, 그지? 근데 엔돌핀은 언제 발생돼? 우리 몸에 고통이 일어났을 때 발생하지. 그 고통을 막 가리기 위해서. 근데 우리가 웃을 때 너무 많이 웃게 되면 우리가 웃음을 멈추기를 원할 때가 있다라고 말했지. 왜? 그, 그 뭐라 그래야 돼? 아프기 시작하기 때문에. 근데 생각해봐. 달리기를 하는 사람들은 달리자마자 아파요, 사실은. 몸이. 그지? 무슨 말인지 이해돼? 예를 들면 김희준이 있어. 김희준 운동해, 안 해? 운동 안 해. 그 새끼한테 스쿼트 백 개를 시킨다고 해봐. 무슨 말인지 이해되냐? 스쿼트를 백 개를 시킨다고 해봐. 그 새끼가 열 개 하는 순간 어때? 다리 힘 풀린다고. 이게 아픈 거지. 그리고 그 위에 극심한 고통이 밀려오지. 이해돼? 이해돼? 그러니까 달리기 선수들도 원래 처음에 할 때는 아프다고. 근데 계속 달리면 어때?
무뎌지지. 이게 왜 무뎌지는 거냐면 엔돌핀이 발생해서 그런 거야. 그러니까 원래는 하나, 이게 스쿼트를 이게 하나 하자마자 원래는 고통이 온다고. 이해됐냐? 그런데 이게 왜 안 느껴지는 거야? 엔돌핀 얘를 막아주기 때문에. 웃음도 마찬가지라고. 우리가 웃기 시작했을 때 고통은 이미 시작이 된다고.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라고. 내 말 이해됐지? 자, 달리기 선수들처럼 그 고통은 실제로 일찍 시작되는데, 그러나 엔돌핀 덕분에 우리는 그것을 느끼지 못하는 거야. 언제까지? 나중 때까지. 자, 그런데 여기서 이걸 이렇게 해석하면 좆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게 무슨 구문이냐면 not A but B입니다. 아니, until B 미안해. Until B. Not A until B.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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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갸우뚱갸우뚱거려? 아, 지금 설명할 거야. 아, 됐냐? 이걸 니들이 가장 쉽게 하는 방법, 해석하는 방법이 이거야. 우리는 느끼지 못했다. 그것을 나중이 될 때까지. 이해됐니? 근데 이렇게 해석하면 좆됩니다. 왜 좆되는지 보여줄게. 자, 봐봐. 자, 이런 문장이 있다 쳐보자. 탐브가 뭐냐면 무덤이야. 희준이의 무덤은 그냥 해볼게. 니들 마음, 니들 잘 하는 것대로. 희준이의 무덤은 완성되지 못했다지. 이천이십 년도까지. 이렇게 해석하지. 자, 그럼 내가 여기서 내용 문제 물어볼게. 희준이의 무덤은 이천이십 년도에 완성하지 못했다. 완성했다. 오엑스. 다시 이걸 니들이 원래 하는 해석대로 해볼게. 희준이의 무덤은 완성되지 못했다. 이천이십 년도 때까지. 이천이십 년도까지. 이거지. 자, 내용 문제. 희준이의 무덤은 이천이십 년도에 완성했다. 오엑스. X지. 이 해석법대로 가면 다시 희준이의 무덤은 완성하지 못했다. 이천이십 년도까지. 그럼 이천이십 년도에 얘는 완성했어 못했어 무덤? 못했지. 완성하지 못했다니까. 수민 이해되지? 근데 이렇게 해석하니까 틀리는 거라고. 이해되냐? 이게 원래 어떻게 해석돼야 돼? 희준이의 무덤은 이천이십 년이 되어서야 비로소 완성했다야. 그럼 여기서 뭐야? 희준이의 무덤은 이천이십 년도에 완성했다 못했다? 했다라고. 이해됐냐? 그래서 not A until B가 나오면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면 B 하고 나서야 비로소 A 하다. 이겁니다.
됐어요? 자, 그럼 여기서 봤을 때는 뭐야? 우리는 느꼈, 느꼈다. 그것을 뭐 하고 나서야? 나중이 되어서야. 이해되죠? 지금 무슨 말이야? 원래는 웃자마자 아픈데 그 아픔을 누가 감싸줘? 엔돌핀이. 그래서 뭐야? 그래서 우리는 그걸 느끼지 못했다고. 아니, 우리는 그걸 느꼈다고. 언제? 나중이 되어서야. 그러니까 혹시 니네 이거 십사가 니네 학교에서 그 나갔냐? 나갔어? 여기에 not A until B 대한 얘기 안 하셨냐? 씨발. 안 했어? 했냐 안 했냐, 수민아. 난 너밖에 믿을 사람이 없다 여기서. 아, 왜냐면 왜냐면 얘들아 잘 들어봐. 이게 만약에 서술형이 나온다면 좆될 수가 있어. 서술형이 어떻게 나왔냐. 그래서 물어보는 거야. 근데 왜 물어보냐면 니네 학교는 또 깊게 안 나온다며. 봐봐. 얘를 두 가지 용법으로 바꿀 수 있어, 모양을. 첫 번째, 얘 부사구지. 부사구 또는 부사절이란 말이야. 얘를 앞으로 끄집어 빼서 끄집어 빼서 도치 구문으로 만들 수 있고요. 됐니? 그리고 얘 부사구를 강조시켜서 it that 강조 구문으로 만들 수 있어. 뭔 말인지 돼? 이거를 내가 그래서 물어보는 거야. 니네 학교 선생님이 이거 알려줬냐 안 알려줬냐. 알려줬다면 나올 확률이 존나 높은 거고, 원래는 안 알려줬어도 나올 확률이 존나 높은 건데 니네 학교는 깊게 안 나온다고 하니까 내 고민이야. 일단 알려줄게. 뭔지 모르겠으니까. 됐냐? 자, 봐봐. 나오면 뭐야? 씨발. 매맨, 그지? 아니, 안 나오면 어쩔 수 없고, 씨발. <laughs> 자, 됐냐? 자, not A until B야. 어디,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it, 여기는 비동사니까 did니까 여기 was 써야 된다잉. 오케이? It was not until later. 이렇게 써서. 됐어? 자, until B를 여기다 쓰는 거다잉. It is not을 쓰고 B를 여기다 쓰는 거야. until B를. 됐니? 그런 다음에 that. 그 다음에 여기 we didn't feel it을 이 뒤에다 쓰는 거야. 그런데 봐봐. 여기 이미 not이 있지? Not이 있지? 그리고 여기 이미 was가 나왔지? 그럼 어떻게 쓰면 돼? We, 아니 뭐 we felt 하면 되겠다. 그치? 긍정으로 바꿔주면 돼. We felt. Didn't인데 not이 있으니까 did를 not을 빼야 하라고. 이러니? We felt it. 이렇게 쓰는 거야. 이게 뭐야? It that 강조구문으로 바꾸시오. 뜻 똑같아. 나중이 되어서야 비로소 우리는 그것을 느꼈다. 오케이? 두 번째, not을 먼저 써. 그리고 until B를 씁니다. Not until later.
어? 아니, 이 두 번째 건 not을 제일 먼저 쓴다고 그냥. 시작을 not으로 한다고. 위에 건 it that 강조구문, 밑에 건 내가 도치구문 쓰려고 하는 거야. 위에 건 it was not until later that we felt it 이라고 쓰는 건데 밑에 건 이렇게 나올 거야. 도치구문으로 바꾸시오. Not을 시작으로 하는 구문으로 바꾸시오. Not으로 시작하는 구문으로 바꾸시오. 이렇게 나온다고. 또는 도치구문으로 바꾸시오. 이렇게 나온다고. 이해했어? 자, 그럼 not until B라고 쓰는 거야. 됐지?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A를 쓰는데 A를 쓰는데 we feel it을 쓰는데 얘를 의문문으로 바꿔줘야 돼. 모양을. 뭔 말인지 됐냐? 여기다 뭐 쓰면 돼? Did. Did we feel it? 이렇게 바꾸는 거야. 내 말 이해되냐? 그래서 만약에 나온, 이게 원래 되게 무조건 단골이, 이, 이 not A until B라는 구문이 나오면 이런 서술형은 무조건 나온다고 생각을 해야 되거든? 근데 니네 학교에서 안 알려주고 니네 학교는 깊게 안 나오신대. 씨부레 그걸 내가 고민하다 일단 알려준 준다잉. 됐어요? 자, 계속 봅시다. 이걸 내가 왜 강조하냐면 이 뒤에 나오는 구문이 또 씨발 it that 강조 구문이야. 자, 여기 it is가 that 보이냐? 이, it that 강조 구문이라니까? 자, the high는 뭐냐면 뭐 어떤 그 기분이 되게 높은 걸 말해. 그 뭐야? 행복감. 됐습니까? 그 행복감인데 어떤 행복감이야? We get from endorphin. 우리가 엔돌핀으로부터 얻은 행복감. 됐죠? 그리고 여기 which는 뭐야? 또 얘 꾸미는 거잖아. 웃음이 멈춘 후에도 지속되는 행복감은 이지. It that 강조구문 해석하는 방법. That 지우고 it is 지우고 그냥 연결시키세요. 됐니? 그것은 뭐다? Makes 만든다. 그것이 뭐 하도록? 어렵게. 그것이 그것을 어렵게 만든다. 됐나? 근데 여기에 있는 it이 또 중요해. 뭐야? 가짜 목적어야 얘. 됐나? 그럼 진짜 목적 어디 있을까? 여기 to be가 아니라 to be afraid까지 묶어야 돼. 사이에 뭐가 껴있는 거야? 부사. 그럼 이해되나? 다시 그 행복감, 우리가 엔돌핀으로부터 얻은 계속되는 그 웃음이 멈춘 후에도 계속되는 그 행복감은 만든다. 그것이 뭐라고? To be afraid. 동시에 두려워하는 것을 어렵게 만든다. 뭐가 말했던 것처럼? 콜버트 새끼가 말했던 것처럼.
이해 되냐, 안 되냐? 자, 가목적어, 진목적어 나왔을 때는 시험이 어떻게 나와? 첫 번째, 여기를 물어봅니다. 어떻게? 여기에 it을 써야 돼, them을 써야 돼, 라는 그지 같은 걸 물어봅니다. 그럼 니들이 뭐에 낚여? 찾아. 뭘 찾냐? it이 가리키는 게 뭔지 위에서 찾아. 그럼 어떻게 돼? 찾 되는 거야. 아니야? 오케이? 자, 무조건 it이야. 가목적어는 무조건 it입니다. 아시겠죠? 이해했어? 자, 두 번째. 여기를 건드려. 그러니까 가목적어, 진목적어에 우리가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이거를 놓치거든? 근데 오형식의 형용사 자리잖아. 그지? 그럼 여기를 어떻게 건드리냐? hardly라는 그지 같은 단어를 씁니다. 그럼 어떻게 돼? 무조건 hard야. 여기까지 되지? 자, 그리고 세 번째. 여기를 건드리는데 어떻게 건드리냐면 to be afraid냐. 그러니까 아예 가목적어, 진목적어는 안 쓰는 거야. 이번에는. 여기다가 to be afraid 한 다음에 쭉쭉쭉 써놔. 이 뒤에 것까지. 이게 맞니? 아니면 being afraid 이게 맞니? 이런 거 써놔. 이해됐니? 그럼 정답 뭘 것 같아? 이거 같지? 진목적어 뒤에 있었으니까. 이거 쓰면 무조건 틀려. 왜? 오형식에서 목적어 자리에는 to부정사랑 that 주어 동사가 나오면 안 돼. 됐니? 오형식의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와 that 주어 동사는 나오면 안 돼. 무조건 가목적어, 진목적어로 만들어줘야 돼. 그럼 만약에 만약에 이거냐 이거냐 이거 아마 나오기 좀 희박해. 왜냐면 긴 문장 구조이니까. 이해되니? 만약에 나왔다라면 고민하지 말고 동명사 찍어라. 됐니? 얘는 나오면 구리지만 문법적으로 틀리다고는 말을 못하거든. 뭔 말인지 이해되죠? 뭔 말인지 알겠지? 얘는 무조건 안 돼. 됐어요? 이해됐죠? 어. 자, 문법. 어법, 어법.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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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자. 이거 동사. Commented 동사 외워놓고, 과거형 외워놓고, 여기 during 대신에 뭐가 안 돼? while 안 된다. 체크해놔라. 됐지? 그리고 여기 밑줄 쳐져 있는 거 두 개는 뭐로 많이 나올 수 있다? 빈칸 추로 나올 수 있다. 체크해놓고. 됐습니까? 자, 여기에 그가 누굽니까? 콜버트라는 거 알고 있죠? 콜버트고 알고 있고, 여기에 마스크 무슨 뜻? 가리다. His 생각했던 기억나지? 그리고 여기에 release는 현재형, 그리고 여기 be released to까지 묶, 아, be released까지 묶어서 얘는 뭐야? 수동태, 여기 능동태 쓰였다. 잘 기억하고. 이해했습니까? 그리고 여기 the pain이 뭐다?
긴장된 순간을 가리키고, 그지? 그리고 이 the pain은 뭐다? 우리에게 야기시킨 pain, 고통. 됐습니까? 여기 ourselves 나왔지? 이거 재귀대명사라는 거 알고 있죠? 재귀대명사는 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렵게 말할게. 하나 강조, 하나 재귀. 뭔 말인지 알아들어? 못 알아먹지? 쉽게 얘기할게. 하나는 명사, 하나는 부사. 명사로 쓰일 수 있고 부사로 쓰일 수 있어. 됐니? 명사로 쓰이면 뭐라 부르냐면 이걸 재귀용법이라고 부르고 부사로 쓰이면 뭐라 부르냐면 강조용법이라고 불러. 됐냐? 재귀, 강조. 내가 왜 일부러 안 알려주냐면 다른 선생님들 이렇게 설명하실까봐. 됐죠? 그러면 우리가 찾아야 될 거 뭐야? 이게 명사로 쓰였냐 부사로 쓰였냐 이것만 찾으면 끝. 얘 뭘로 쓰였냐? to 뒤에 있으니까 명사. 용법 모른다면 뭐 찾으면 돼? 명사. 이해되니? 재귀 대명사는 명사로 쓰였다. 목적어 아니면 전치사 뒤에 들어갑니다. 오케이? 부사면 아무데나 다 들어가. 됐죠? 자, 또 봅시다. 요것도 내가 체크했던 거 기억했던 거 기억하시고 같은 이유가 뭐였다? 요거였다. 됐죠? 응. 또 but 내가 확인했었고, 그지? So that 확인해줬지? 그리고 여기 to stop 잘 확인해 주시고 여기 want는 여기 to stop이야. 왜 to stop이야? 목적격 보어 자리니까. 그리고 여기 because 확인해놓고 여기 to hurt는 뭐다? 명사, 진주어다. 이해했죠? 어, 쭉 넘어가도 되고 나머지 설명한 것 같아. 됐습니까? 오케이. 그리고 제목 뭐다? 엔돌핀은 뭐다? What makes us feel good when laughing? 우리가 웃을 때 우리 기분 좋게 해주는 것이겠죠. 아니면 뭐다? 엔돌핀, the reason we can be afraid while laughing. 우리가 웃는 동안에 우리를 두렵게 하지 않는 이유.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 하나만, 하나만, 마지막. 자, 만약에, 자, while이니 during이니를 물어봐. 그런데 여기가 그냥 ing가 나왔어. 자, 니네들 생각. while은 접속사, during은 전치사. 그지? 그러면 ing 나왔다? 그럼 during 정답. 이러면 좆된다. 알겠니? during이라고 하는 시간을 나타내는 전치사는 뒤에 ing를 못 가져. 이때는 무조건 접속사 while을 써야 돼. 그래서 얘가 뭐가 되는 거야? 분사구문. 이해됐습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아, 그래서 오늘은 첫 수업이라서 내가 일부러 천천히 좀 했다잉.